국과수에다가 영상을 제출했어요. 그 제출해야 될 영상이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이십팔일 날 사용한 영상입니다. 제가 눈으로 똑똑히 봤고 그것은 어, 위변조한 영상이었어요. 그 영상을 제출해야지 맞는데 그 영상을 제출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국립과학수사연구소 오월 팔일이라는 감정 오월 팔일이라는 것이 적시되어 있습니다. 오월 팔일 날 감정이 나온 것입니다. 이십삼 년 오월 팔일. 그런데 제가 통영경찰서에 들은 말이 있어요. 들은 말이 있기 때문에 통영경찰서에 와서 어 제가 물었습니다. 며칠 날 와서 물었냐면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유월 이일 날 와서 물어봤습니다. 여기 보시면